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 대신 판독해드리는 비트코인 판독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호재들이 많아서 호재들 짚고 오늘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추천 종목으로 알려드렸었던 아반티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모두 목표가 구간들을 아주 스근하게 터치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일단 아반티스 같은 경우 약 플러스 이십오 점 육 퍼센트, 뭐 역대 수익률 최고 수익률이다 할 건 아니지만 비교적 큰 수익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달달한 금액 안겨드렸고, 최근에 또 두 번 익절하고 또 진입을 했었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이 차 목표가를 도달해 주면서 약 플러스 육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의 판독 종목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자, 최근 비트, 이더 하락장에 알트코인들은 순환 펌핑이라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분들 상단 보시면 번호가 있습니다. 내가 물려있다, 포트폴리오 어떻게 짤지 모르겠다, 기술적 분석 배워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담 번호에다가 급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고민이신 내용들 명쾌하게 답변드리고 있고요. 저 혼자서 돈 벌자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같이 돈 벌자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 제 실력은 잘 알고 계실 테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판독 종목은 뭐냐? 오늘 판독 종목은 비트코인 캐시 다시 한번 살펴볼 계획이고요. 뭐 알트코인 소개해드리는 다른 사기꾼 유튜버들 마냥 뭐 이 종목 저 종목 손절가도 없이 농부 마냥 씨앗 뿌리고 방치해뒀다가 뭐 몇 주에서 한두 달 뒤에 오른다고 했죠? 목표가 찍었습니다. 해지하는 그런 사짜들이랑 저는 결이 다릅니다. 한 종목 한 종목 진심으로 분석하고 있고 제 돈도 실제로 진입, 익절, 손절까지 다 알려드리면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진심으로 분석하고 매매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갈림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신규 종목 없이 현재 수익권인 비트코인 캐시 달라진 관점도 설명드릴 겸 다시 한번 분석하는 것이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관점이 달라진 건지 차트 한번 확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기존 목표가 구십만 사천 원, 이 차 목표가 구십일만 사천 원 순서대로 도달해준 이후 고점 구간을 형성을 해주면서 고점을 낮춰주는 형태로 진행이 되면서 가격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형태이고요. 현재 비트코인 캐시 차트를 좀 확대해서 살펴보게 된다면 저점을 높여주면서 고점 구간을 방어를 해주는 상승 삼각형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와주고 있다는 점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보조지표의 상태를 지켜봤을 때에는 네 시간봉, stochastic, 단기, 중기, 장기가 모두 하락 기울기의 형태로 내려와주고 있는 모습, 즉 하락 시그널의 형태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지금 고점 구간에서 다 팔아야 되나 하실 수도 있지만 상위 시간봉인 일봉에서 봤을 때에는 아직까지 상승 시그널이 해소된 상황은 아니에요. 따라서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지금 고점 구간에서 조정이 나와줄 수 있지만 단기 조정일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다라는 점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이 상단 구간, 이 상승 삼각형 패턴 뭐 쌍봉도 그렇고 쌍바닥도 그렇고 ascending triangle 패턴 아니면은 descending triangle 패턴, 이런 반전 패턴들의 궁극적인 결론은 뭐냐? 결국 이 넥라인 구간 매물대를 돌파를 해줘야 반전이 진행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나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는 것이에요. 자, 근데 지금 이 넥라인 구간의 가격대가 어디냐? 제일 보수적인 구십삼만 팔천 원에서부터 꼬리 기준으로 본다면 구십이만 칠천 원 선이 상단 매물대 구간 저항 구간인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든 대응을 하셔야 되느냐? 자, 일단 우리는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구간을 도달을 해줬기 때문에 분할 익절을 나가놓은 상태예요. 지금 네 시간봉 고점, 일봉의 상승 시그널에 의해서 이 고점 구간에서 조정 이후에 재차 돌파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나와주지 않을 수가 있어요. 왜? 네 시간봉의 하락 시그널이 일봉의 상승 시그널을 무시하면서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익 보존가를 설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익 보존가. 자, 평단가 같은 경우 지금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가 팔십오만 칠천 원 선 이하에 형성이 돼 있으실 겁니다. 그럼 이 보존가는 어디에다 설정을 해야 되느냐? 일 차, 이 차 익절을 나갔기 때문에 진입금 대비 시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아마 분할 정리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이익 실현을 못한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이익 보존가 첫 번째 가격대 팔십오만 칠천 원, 진입가로 알려드렸었던 팔십오만 칠천 원에다가 이 보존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좀 분할 이익 실현을 해서 좀 여유가 있는 상황이다. 왜냐하면은 지금 구간에서 제가 다음 손절가로 알려드릴 팔십삼만 원 선까지 떨어지더라도, 이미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팔십오만 칠천 원에서 여기 떨어져 봤자 마이너스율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이미 일 차, 이 차 익절 나가놓은 사람들은 큰 부담이 되는 금액이 아니란 말이란 거죠. 일 차 목표가만 찍었어도 이미 수익률이 손실보다 높은 상황인데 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찍는다고 큰 차이가 벌어지진 않는다. 우리는 더욱더 높은 목표가를 설정을 할 거고, 이 상승 삼각형 ascending triangle 패턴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폭발이 나와주는 형태를 그 볼 것이기 때문에 이 삼 퍼센트 정도는 볼만하다. 팔십오만 칠천 원 선의 손절가를 걸어야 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난 이미 수익불 이제 분할 익절을 나가서 충분하다라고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 채널의 하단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인 이백사십 이동 평균선도 이탈, 그 다음에 저점 매물대 구간도 이탈하는 파동 관점에서 손절 관점 구간인 팔십삼만 원 선에다가 손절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점 알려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수정된 목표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야겠죠. 자, 일단 상승 삼각형 넥라인 구간 매물대 구간의 가격대가 구십삼만 팔천 원에서 구십이만 칠천 원 선이에요. 근데 우리는 항상 목표가를 보수적으로 잡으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럼 이 구간보다 살짝 보수적으로 잡아서 구십이만 사천 원 선을 일 차적인 목표가, 현 관점에서의 일 차적인 목표가 구간으로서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해당 구간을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일봉 기준 전고점 매물대 요 구간의 보수적인 목표가 구간 구십구만 사천 원 선을 이 차 목표가 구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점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차 목표가 도달 이후 삼 차 목표가, 사 차 목표가도 존재합니다. 왜냐하면은 상승 삼각형 그리면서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은 일반적으로 폭발이 나와줘요. 이전 차트를 또 예시상으로서 그려보게 된다면 이 구간에서도 응축 형태 그리고 큰 형태 박스권 돌파하니까 쭉쭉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줬었잖아요. 그죠? 차트를 확대해서 살펴보게 된다면 상승 폭발의 형태 진행됐다라는 점 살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구간도 이전 차트에서 구간과 동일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고점 구간만 뚫어주게 된다면 장기간 응축했던 이 상단 구간 뚫는 거니까 상승 폭발의 형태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삼 차 목표가, 그 이후 목표가들은 어떻게 어디서 알려드리냐? 자, 상단 보시면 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번호에다가 급등이라고 적어주신 분들에게 급등에 대한 목표가, 삼 차 목표가부터 그 이후에 대한 목표가까지 최종 목표가들 알려드릴 거고요. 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다룬 종목들 외에 추가 종목들이나 진입 이후 대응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 직장인분들, 코린이분들 기술적 분석 공부하실 시간 없으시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 개발한 이 천사 매매 지표, 이 저점 구간에서 등장을 해줄 때 진입만 하면은 아주 간단하죠. 이 매매 지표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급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서 편하게 같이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 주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